네, 오늘 할 게임은 음, 신하야리가미 이 탄 어, 도시괴담 이야기고요. 전편을 어, 안 해보고 전편의 내용을 몰라도 아무 상관이 없습니다. 아무 상관이 없는 게 내용이 이어지지가 않아요. 내용이 이어지지도 않고 어, 새로운 하나의 독립적인 작품이라고 봐도 충분합니다. 자, 그럼 시작을 해볼게요. 처음부터. 오늘, 오늘 사왔습니다. 음. 도시괴담. 그것은 수십 수백만의 사람들을 끌어들이며 끝없이 퍼져나가는 게임과 같은 것. 음. 친구의 친구, 지인의 지인, 정체를 모르는 사람에게 전해 들었다는 섬뜩한 체험담. 그렇죠. 도시괴담이죠. 그 이야기의 대부분은 허구에 지나지 않지만, 음, 뭐 진짜일 수도 있고 허구일 수도 있고. 아, 갑자기 무서워지네 벌써. 나만 무서워져. 어, 여고생 A 있잖아. 이 이야기 알아? 응, 뭔데 뭔데? 있지? 어, 친구의 친구에게 들은 이야기인데 초등학교 때 혼자서 U자형 터널을 걸어가고 있었는데 뒤에서 마스크를 쓴 여자가 나 예뻐? 라고 물어봤대. 아, 그 이야기 알아. 유명하잖아. 그런데 이 이야기는 뒷부분이 있어. 응? 그 여자는 사실 어릴 때 심한 이지매를 당해서 질질 끌려다니거나 억지로 두꺼비를 먹거나 했다고 해. 그 원한으로. 응? 뭔가 내가 아는 거랑 좀 다른 것 같은데. 어, 평소엔 공원 벤치 아래 숨어 있다가 행복해 보이는 커플을 보면 여자의 발목을 칼로 싹둑. 뭐지? 어, 너도 조심해. 그 여자가 피어스 했어? 라고 물어봤는데 했어라고 대답하면 대답하면 귀를 물어 뜯어버린대. 아, 피어싱 얘기죠? 귀를 물어 뜯어버려? 뭔가 여러 가지가 섞였는데? 하하, 그러게. 어, 좀 시작은 유치하게 시작을 하네요.
거짓말을 하지 않는 인간은 어차피 이 세상에 없다. 거짓말은 한다는 거, 거짓말을 한다는 건 숨을 쉬는 것만큼이나 현대를 살아가기 위한 수단으로서 필요하다. 맞죠? 거짓말 많이 하지. 그리고 나는 얼마나 고결한 정의를 내세우던, 얼마나 눈부신 이상을 내세우던 그런 건 믿지 않는다. 어. 하지만 거짓을 필요악으로 받아들이면 그것은 무엇보다 든든한 무기가 된다는 걸 나는 알고 있다. 도시괴담. 다시 꿈틀 거리기 시작한다. 좋아. 크리스마스엔 역시 호러지. 음. 호조사키, 아이젠 세나. 어, 멋있네. 니이미 신타로. 니이미. 어, 생각보다 아름다운 여성 캐릭터가 좀 나오네요. 공포 게임인데 오프닝이 되게 화려하다. 어. 그 공포와 호러의 분위기가 사라지고 있어. 너무 화려해.
어, 오프닝 좋아. 신 하야리가미. 뭐야, 트로피를 획득했어? 제일 화 땡땡녀 전편. 땡땡녀가 뭐지? 우뚝 솟은 커다란 건물 앞에서 깊게 숨을 내쉬었다. 지현경본부라고 새겨진 석판. 현청 근처의 신청사는 지어진 지 아직 십 년도 되지 않아 보기에도 새 것 같다. 오늘부터 이곳이 나, 아, 이름. 아, 그래, 호조사키. 근데 여자 이름 그대로 병. <laughs> 비읍시옷 병신. 어, 그냥 결정. 호조사키. 이 이름으로 진행하시겠습니까? 예. 호조사키의 새 직장이다. 아, 킹정조라고 할걸. 아, 참, 뭐 그냥 몰입을 위해서. 음. 자, 평생 C마을에서 허송세월을 보낼 줄 알았는데 설마 다른 현으로 이동하게 될 줄이야. 며칠 전까지만 해도 S현경 C마을 지서의 지역과 근무하고 있었다. 그리고 그전에는 어, 지역과에 어. 나는 눈을 감고 과거를, 과거를 떠올렸다. 그것은 이 년 전 일이다. S현경 C마을 지서 관할 내에서 끔찍한 사건이 일어났다. 통칭 블라인드맨 사건이라 불리는 그 사건은 일본 범죄 역사상 가장 보기 드문 참극으로 온 나라를 뒤흔들었다. 어, 튜토리얼 에프오에이에프 데이터베이스 스토리상 전문 용어가 등장할 때가 있습니다. 예를 들어 어, 통칭 블라인드맨 사건이라 불리는 그 사건은 일본 범죄 역사상 보기 드문 참극으로 온 나라를 뒤흔들었다. 어, 이렇게 데이터베이스에 등록됩니다. 등록된 용어는 세모 버튼을 눌러서 데이터베이스를 선택하면 언제든지 볼 수 있습니다. 데이터베이스 없는데? 아, 여기, 여기, 요건가? 어, 블라인드맨 사건. 오, 이렇게 볼 수 있네요. 요. 오, 이렇게 나중에라도 찾아볼 수 있나봐. 어, 오케이. 하여튼. 데이터베이스는 모두 백 가지 항목입니다. 스토리 진행 방법에 따라 등록되지 않은 용어도 있습니다.
어, 이거 읽었었죠? <clears throat> 희생자 중에는 소중한 동료들도 있었다. 그때 내가 좀 더 강한 마음을 가지고 있었다면 그들을 잃지 않았을지도 모른다. 내가 눈앞에 괴기한 현상과 참극에 휩쓸리지 않았다면 그들을 구할 수 있었을지도 모른다. 그런데 왜, 왜 나만 아무렇지 않게 살아있는 걸까? 그날의 일을 후회하지 않는 날이 없었다. 씁쓸한 결말만을 남긴 채 내가 소속되었던 특수경리, 경락과는 해산되었다. 경락과? 뿐만 아니라 이례적인 승진을 대가로 그 사건에 대해 절대 입을 열지 않을, 않을 것을 상부로부터 명령받고 지역과로 배속되었다. 당연히 반로는 통하지 않았다. 경찰 조직, 아니 어쩌면 그보다 더 위에 있는 큰 힘이 움직였겠지. 그 후로 약 이 년, 지역과에 처박혀 있던 내 앞으로 갑자기 이동명령이 내려왔다. 이동명령? 어, 이동처는 G형경본부 형사부 수사 일과 강력반 지방이긴 하지만 최전선 형사로 복귀하라는 명령이었다. 아무리 생각해도 이해가 안 되는 인사이동이었다. 튜토리얼 키워드. 어, 어, 키워드 입수, 초록색 이펙트. 수사 도중 사전 추리에 필요한 키워드를 자동으로 입수합니다. 어, 그래. 이 키워드로 나중에 추리를 하나 봐요. 추리. 음. 그러나 모든 것은 계획되어 있었던 것이고 새로운 괴기 사건이 일어날 전조였을 뿐이라는 걸 이때에 나는 알지 못한다. 어, 알지 못했다. 형사로서 다시 임무를 맡게 된다 생각하니 긴장되어 몸이 굳어졌다. 나는 다시금 가슴을 펴고 등을 꼿꼿하게 세워 심호흡을 한번 했다. 블라인드맨 사건 때 자신의 미숙함을 뼈저리게 깨달았었다. 두 번 다시는 그런 경험을 하고 싶지 않았다. 두렵기 때문이 아니다. 형사임에도 떨고 있지만 했던, 떨고 있기만 했던 나 자신에게 참을 수 없이 화가 나기 때문이다. 그러니 어떤 고난과 공포가 기다리가, 기다리고 있다 해도 반드시 극복해낼 것이다. 나는 그렇게 굳게 마음을 다지고 건물 입구로 향했다.
우선 전근 결정되었을 때 어느 정도 지현에 대해 조사해봤다. 지현은 T지방에 있는 내륙지방으로 북쪽엔 H산맥 등의 산악지대, 남쪽은, 남쪽은 여러 강 등, 강 등을 중심으로 한 수향지대다. 어, 물이 많다는 말이죠. 음, 오케이. 그리고 지역 명물이라고 한다면 가마우지 낚시 은어, 은어와 히다규가 가장 먼저 떠오른다. 아, 물고기 이름이에요. 지현경 지현청 바로 근처에 있다. 경찰서 수는 스물두 개, 내부 조직은 총무실, 경무부, 생활안전부, 지역부, 형사부, 교통부, 경비부, 경찰학교 여덟 개다. 그리고 내가 배속된 것은 형사부에 속한 수사 일과이다. 나는 수사 일과 문 앞에 섰다. 그리고 심호흡을 해 기합을 넣었다. 음, 무슨, 무슨 일이 있어도 처음이 중요한 법이다. 어, 각오를 다지고 문을 열었다. 어, 음, S연경에서 왔습니다. 호조사키라고 합니다. 오늘부로 이쪽으로 배속되었습니다. 많이 부족하지만 잘 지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잘 부탁드려요. 아, 오늘 이날을 상상하면 몇 번이나 머릿속에서 연습했던 인사는 기합이 들어가 있었다. 아, 스스로 생각하기에도 백이십 점이었다. 그러나 현실은 냉정한 것. 누구 한 사람 관심을 보이지 않았다. 아, 슬쩍 시선을 줬다가 자기 일에만 몰두했다. 아, 완전 무시됐네. 처음부터 엄청난 소외감을 느끼면서 역시 수사 일과는 C마을 지서의 지역과 달리 몹시 바쁜 거겠지 라고 생각을 했지. 아, 이런 큰일 났네. 진짜 왔잖아. 거기엔 둔해 보이는 풍채에 숱이 적은 머리를 감싸 안고 있는 중년 남성이 있었다. 험악해 보이는 조사 일과 사람들 사이에서 눈에 띄는 사람이었다. 실례지만 누구시죠? 이봐 자네, 그것도 모르면서 여기에 온 거야? 뭐 됐어. 나는 다나카 이치로 수사 일과의 과장이다. 응? 이거 아니 이 사람이 수사 일과 과장? 아무리 봐도 파벌 싸움에서 밀려나 <laughs> 한직으로 쫓겨난 변변치 않은 샐러리맨으로밖에 안 보인다. 하지만 진짜 실력자는 함부로 그 진가를 보이지 않는 법. 어쨌든 수사 일과의 가장 높은 자리에 있는 사람이니 우수한 형사일 것이다. 아마도. 어, 그래. 그러니까 호조사키라고 했지. 당장 자네가 맡아줬으면 하는 사건이 있네. 아, 네. 아, 오랜만에 형사 임무에 나도 모르게 가슴이 뛰었다.
실은 자네가 여기 배속된 것도 그 사건 때문이라고 할 수 있는데 부본부장님의 명령이 있었어. 네. 부본부장님도 본부장에게 명령을 받았다, 받지 않았다 던가? 쉴 새 없이 땀을 훔치며 변명하듯 이야기하는 과장님의 얼굴엔 곤란이라는 두 글자가 확실히 드러나 있었다. 아마도 상부의 명령으로 받아들인 내 이동에 대해 내심 성가시다는 생각밖에 하지 않고 있겠지. 저 그렇게 절 받아들이기 싫었다면 거절했으면 되는 거 아닌가요? 오. 부들부들 부들. 자네 바보 같은 소리 하지 말게. 경찰 조직에서 상사를 거역하는 건 자살 행위야. 요즘 젊은 것들은 아무것도 모른다니까. 다나카 이치로 이 사람은 상부에 절대 복종하는 타입 같다. 그렇게 조직 속에서 살아남았다는 것을 이 짧은 대화만으로 짐작할 수 있었다. 어, 잘 듣게 호조. 자네는 어느 사건을 해결하기 위해 여기에 온 거네. 굉장히 명예로운 일이라고. 아, 네. 일부러 나를 S현에서 데리고 올 정도니까 뭔가 의도가 있는 것은 틀림없어. 하지만 아직 어떤 사건인지도 모르는데 명예롭게 생각하라니 그건 좀 힘들지 않을까? 애초에 정말 명예로운 임무라면 좀 더 나를 정중히 대해주면 좋을 텐데. 이렇게 함부로 대하면 명예고 나발이고 다 소용없는 거 아닌가? 아, 아, 물론 혼자 해결하라는 건 아니야. 음, 내가 불만스러운 얼굴을 하고 있어서인지 다나카 과장이 당황해서 덧붙였다. 위로는 절대 복종, 아래로는 얼굴색을 살핀다. 이 사람은 중간 관리직의 귀감이다. 물론 비꼬는 거다. 그런데 그와 자네를 묶어주라니 무슨 생각인지 모르겠네. 그? 그래, 하지만 이것도 본부장님 지시인 것 같으니 거절하지도 못하겠다. 아, 정말 도대체 위에선 대체 무슨 생각을 하는 건지 참나. 어, 다나카 과장은 숱이 적은 머리를 신경 쓰며 몇 번이나 말도 안 되라고 중얼거렸다. 그 말도 안 되는 내 이동을 뜻하는 걸까? 아니면 방금 말한 그를 뜻하는 걸까? 아마도 양쪽 다겠지. 이대로 다나카 과장의 푸념을 듣고 있어봐야 시간 낭비다. 어서 넘어가자. 음, 좀 지루하네요. 그래서 과장님, 저와 함께 사건을 담당하실 분은 어디에? 아, 맞아, 맞아. 에이, 이제 별 수 없군. 이리로 와. 완전히 포기한 듯 다나카 과장은 창가 책상으로 나를 데려갔다. 다차, 자네 파트너네.
오, 파트너 등장? 눈을 의심한다는 건 이런 거겠지. 양아치다. 경찰서에 양아치가 있다. 아니, 경찰서에 양아치가 있는 것 자체는 딱히 이상한 일도 아니다. 지역과에서 일할 때는 말 그대로 매일 양아치들을 상대했었다. 문제는 지금 눈앞에 있는 양아치를 파트너로 소개받았다는 점이다. 다나카 과장님, 실례지만 이분이 저희? 맞네. 이 사람이 자네 파트너 아이젠이네. 과장의 재촉을 받고 어쩔 수 없다는 듯이 아이젠이라 불린 리젠트 머리가 고개를 들었다. 어, 눈이 무섭게 생겼어요. 그리고 내 쪽을 보며 크게 동요했다. 어이, 진짜야? 아, 겨우 나한테도 파트너가 생겼나 했더니 여, 여자라니 장난하냐고. 응? 경찰 조직은 남초 사회다. 여자라는 이유만으로 거절하는 형사들은 드물지 않다. 어딜 가도 이질적인 존재가 되는 것은 이제 익숙하다. 하지만 그의 반응은 늘 느끼던 것과는 조금 달랐다. 다시 소개하지. 아이젠 세나다. 계급은 순경, 나이는 스물다섯. 오늘부터 자네 파트너다. 아, 아이젠 세나? 그래. 애염 명함에 애염에 찰나라고 써서 세나. 자, 받아. 뭘 받아? 그는 주머니에서 명함을 꺼내 떠넘기듯 건네주었다. 읽어보니 정말로 지형경 본부 수사일과 순경 아이젠 세나라고 쓰여 있었다. 일단 명함은 진짜인 듯하다. 하지만 얼굴을 보니 영락없는 양아치가 거기 있다. 그리고 명함에 쓰여있는 이름은 가부키조에서 호스트로 예명으로 쓸 것 같은 느낌. 호스트, 양아치 호스트, 양아치 호스트. 얼굴과 명찰을 몇 번이나 번갈아 봐도 머리가 받아들이질 않았다. 저기 혹시 부업으로 호스트 같은 거 해? 아, 바보냐? 예명을 쓰는 형사가 세상에 어딨냐? <laughs> 아니, 하지만 이 이름은? 이 자식, 우리 부모님이 세계에서 가장 빠른 남자가 되라고 정성껏 지어주신 이름을 바보 취급했다간 가만 안 둔다? 화를 내니 정말 양아치로밖에 안 보인다. 이게 내 새 파트너인가? 어, 아니지. 사람을 겉모습으로 판단하면 안 된다. 알고 있다. 알고 있긴 하지만 이 파트너는 그렇게 판단할 수밖에 없다. 어, 그럼 서로 사, 자기소개도 끝났으니 뒤는 잘 부탁하네. 부디 문제는 일으키지 말고. 자, 이건 사건 자료다. 드디어 사건 자료. 관세음보살.
험악한 분위기를 민감하게 알아챈 다나카 과장은 할 말만 하고 서둘러 도망치듯 자기 자리로 돌아갔다. 관세음보살이라니 내가 역병신이냐? 역병신이 뭘까요? 데이터베이스. 역병신, 아, 역병신 여기서 찾는 게 아닌가? 어, 음, 어떻게 보는 건지 모르겠어요. 음, 이건 그냥 블라인드맨 사건이고, 어, 역병신은 여기 안 나오나 봐요. 어디 나오는 거지? 궁금한데. 추리 로직? 어, 이거 안 되고 분기트리. 아니, 볼 수 없나 봐요. 음, 죄송합니다. 챗. 겨우 차 타기랑 커피 심부름을 벗어나서 형사다운 일을 하나 했더니만 어디서 굴러온 말편하기, 게다가 여자 파트너라니 쓸모없는 짐짝을 떠맡은 꼴이잖아. 짐이라 듣고 넘길 수도 있었지만 이 양아치에게 주도권을 넘길 수는 없다 나는. 사우나? 어, 좋아. Courage point. 화면 오른쪽 위에 표시된 게이지는 courage point다. 선택지 중에 어, 땡그라미 표시된 것이 있는데 이것을 선택하려면 용기가 필요하다. Courage point를 다 사용하면 courage 마크가 표시된 선택지를 고를 수 없다. 오케이, 냉정한 판단. 음. 오, 선택지에 따라서 엔딩이 틀려지나 봐. 음, 각 시나리오마다 이 선택할 수 있는 이 포인트가 정해져 있다라는 얘기죠. 반격했다. 반격해야지. 반격해. 나는 반격에 나섰다. 그건 내가 할 말이야. 겨우 지역과에서 옮겨왔다 했더니 설마 수사 일과에 와서 양아치 뒤치다꺼리나 하게 되다니. 어. 아, 누가 양아치야? 이 뜨내기가? <laughs> 아, 너 말고 여기 수사 일과 양아치가 또 어딨어? 음, 보이지 않는 불꽃이 튄다. 다나카 과장이 머리를 감싸고 있는 모습이 보였다. 아까보다 머리숱이 더 적어 보이는 건 기분 탓일까? 처음부터 재수없게. <laughs> 어, 좋아. 어, 봉, 분기트리. 음.
어, 이게 분기틀이죠. 아, 여기 선택에 따라서 갈리나봐, 분기가. 그동안 당신이 진행한 스토리가 선과 장면 아이콘으로 표시된다. 이 트리 정보는 자동으로 갱신되며 첫 번째 이후 플레이에서도 이어진다. 오, 아직 선택하지 않은 선택지를 확인할 수 있고, 음. 빛나는 선과 아이콘이 현재 진행 중인 스토리. 오케이. 점프 기능. 오, 플레이를 다시 할 수도 있다라는 말이죠. 오케이. 오, 오케이. 음. 다시 시작하면 이제까지의 스토리와 획득 키워드는 전에 그 장면을 플레이했을 때와 같은 상태가 되니 주의해라. 이게 뭔 소리야? 어, 뭐, 음, 여튼. 이렇게 새 파트너와의 첫 인사는 최악의 대치 상황, 대치 상황으로 끝났다. 하지만 차라리 그 편이 낫다. 이 년 전 블라인드맨 사건에서 나와 연관된 사람들은 남김없이 죽어버렸다. 그러니까 일 편 얘기를 하는 것 같아요. 음. 마치 내가 죽음을 부르는 사신이라도 된 듯이. 그런 나에게 동료를 가질 자격은 없다. 파트너 같은 건 필요 없다. 뭐 그럴 일은 없겠지만 이, 이 남자를 파트너로, 파트너로 인정하고 또 그때처럼 무참하게 잃게 된다면 나는 슬픈 과거가 있었구나. 음. 내 자아는 순식간에 무너지고 다시는 이 세상을 살아갈 수 없을 것이다. 다시는 누군가와 깊게 관계를 맺어선 안 된다. 나는 주어진 임무에만 전념하면 되는 것이다. 그래, 그러기 위해 이곳 지현에 온 거야. 이것은 나 혼자만의 싸움이다. 뭐 뭐야, 왜 갑자기 조용해져? 그래서 설마 울려는 건 아니겠지? 바보냐? 누가 이까진 일에 우냐? 여자는 금방 운다고 생각하는 듯한데 공교롭게도 눈물은 이미 말라버렸다. 눈물이 말랐어. 그 그러냐? 그럼 됐고. 이번에 우리가 담당할 사건에 대해 생각하고 있었어. 상부 직접 명령이라고 하는 걸 보니 꽤 귀찮은 사건인가 보네. 아, 뭐 그렇지. 하지만 상부 직접 명령이란 말은 처음 듣는데? 그래? 과장님에게 본부장님 명령이라고 들었는데? 그렇군. 본부장이라 그랬단 말이지. 왜 그래? 아니, 사실은 본부장을 만난 적이 한 번도 없거든. 나뿐만이 아니라 여기 있는 녀석들 모두 본부장의 모습을 본 적이 없어. 본부장, 본부장의 모습을 본 사람이 한 명도 없어? 그런 게 현실적으로 가능한가?
자세히 들어보기로 했다. 어, 자세히 들어봐야죠. 어, 그게 무슨 소리야? 본부장을 누구도 본 적이 없다니. 음, 뭐 만날 기회가 적다는 건 나도 아니까. 어, 하지만 아무리 그래도 누구도 모습을 보지 못했다니 너무 과장이 심한 거 아니야? 거짓말 아니야? 본부장 이야기는 지형경 내에선 도시괴담급이다. 본부장의 존재가 도시괴담이라니 대체 이곳은 뭐하는 조직이야? 중요한 행사에도 이름만 있고 나타나질 않아. 소문으론 실무의 대부분을 부본부장이 대신하고 있다고 해. 음, 그래서 사실 본부장은 유령이 아닐까? 아, 실은 미국이나 어디에 스파이라서 사람들 눈에 띄지 않도록 하는 게 아닐까? 실은 인간이 아니라 컴퓨터가 지시를 내리고 있는 게 아닐까? 말도 안 되는 소리 하고 있죠. 음, 어, 그런, 그러니까. 다크소울은 다음에 하기로 했습니다. 네. 좀 쉬, 좀 쉬고, 음, 너무 어려운 게임을 달려와서 쉬고 있습니다. 네. 여하튼 도시괴담이 있을 정도로 본부장이 모습을 보이지 않는 건 진짜야. 내가 어이없어 하는 걸 눈치챘는지 그는 원래 질문에 대해 다시 대답했다. 확실히 아니 땡 굴뚝에 연기는 나지 않는다. 도시괴담에 관심이 없어 보이는 그가 알고 있을 정도다. 본부장이 모습을 보이지 않는다는 건 사실일 것이다. 뭐 아무튼 지금은 본부장보다 눈앞의 사건이 먼저지. 먼저 가보겠어. 내가 본부장 도시괴담에 당황하는 틈을 타 그는 재빠르게 밖으로 나갔다. 잠깐 아이젠